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어떤, 어떤 거요?
한농화성. 한농화성.
아, 한농. 네.
한농화성.
네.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이만 삼천오백 원에
네.
십오 퍼센트예요.
이만 삼천오백 원에 십오 퍼센트.
예.
<laughs>
오를 때 따라갔더니 또 확 떨어지네요.
그쵸. 올라갈 때 따라 붙으면, 아, 추가 매수를 또 하고 싶으세요?
지금 추가 매수를 좀 할까요? 아니, 너무 많이 떨어졌어.
아, 이게 많이 떨어진 건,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많이 떨어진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음.
아, 그래도 내 지금 액수가 좀 많았어.
네. 아, 금액이 좀 커서요. 금액이 크면 애, 애초에 매수하면 안 됐죠.
네.
따라 붙으면 안 됐죠.
그러니까요.
금액이 크신 분들은 특히나 더 떨어졌을 때 사셔야지 올라갈 때 따라 붙으면 안 돼요. 근데 사람들은 올라갈 때 그냥 한번 탁 올라가면 어, 그 뭐야. 이제 크게 한번 수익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올라갈 때 보통 이제 금액을 크게 따라붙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어, 보통 그러면 항상 실패해요. 어, 실패. 그래서 지금 어, 자, 일단 제가 볼 때는 최근에 이제 이차전지 배터리 쪽 이슈로 한번 올라왔던 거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그리고 지금 이차전지 배터리 쪽이 사실은 아직 버티고 있는 기업들도 있는데 일부 기업들은 막 떨어져요.
네.
그렇다는 건 뭔가 변화가 왔다는 거잖아요. 음, 한농화성도 마찬가지예요. 이 종목도 제가 볼 때는 그냥 무조건 수익, 아, 본전 회복하고 나오겠다. 아니면 또 수익 내고 나오겠다. 이렇게 생각하다가 결국은 더 큰 손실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신호가 살짝살짝 보이기 시작했어요. 자, 화면을 잠깐 보시면요. 이 기업이 사월 이십사일 날 큰 고점이 나왔죠.
네. 네.
그리고 나서 고점이 여기 나왔습니다. 그리고 고점이 어떻게 했어요?
네.
여기 나왔어요. 고, 음, 낮아지고 있잖아요.
좀 나, 낮아졌어요.
고점이 낮아지고 있다는 건 힘이 빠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지난번에 샀을 때도 딱 그 고점이 나올 때 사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음, 바로 빠진 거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요번에 올라왔을 때 안 판 거죠. 왜? 매수가 안 왔으니까.
네.
그래서 이번에 올라오면 저는 매수가 안, 안 온다고 하더라도 이만 원에서 이만 어, 천 원 정도, 이 정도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만 원에서 이만 천 원 정도까지 반등이 한번 주면 그 기회를 이용해서 빠져나오는 게 저는 어, 맞을 것 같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추가 매수를 해도 제가 볼 때는 어, 위험하다라고 얘기하는 건 비중이 금액이 큰데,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반등이 바로 안 나오고 또 밀려봐요.
네.
비중이 금액이 큰데 거기다가 밀려, 밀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어, 그러면 금액이 일단 크다는 것 자체가, 크다는 것 자체가 제대로 판단을 못 해요.
아.
못 기다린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흔들리면.
네.
음, 그래서 한농화성, 네.
이만 천 원까지. 네.
어, 만약에 이만 원에서 이만 천 원 반등 나올 때는 좀 갑자기 또 세게 나올 수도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그럼 그때 조금 더 위에서 팔 수도 있으니까 그때 오면 그때 결정하시면 돼요.
아. 아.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다음에 이런 실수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